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의 둘째 날, 오늘도 멀리, 정말 멀리 떨어진 곳에서 필사 방송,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네, 일요일이었는데 하루 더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 제가 예고도 없이 또 이렇게 필사 방송을 해서 좀 놀랐던 분들도 계실 거고, 반갑게 또 맞이해 주셨던 분들도 계시고요. 오늘도 네, 제가 미리 또 연락드리지 못하고 조금 전에 또 숙소로 복귀해서 또 열한 시에 맞춰서 이렇게 필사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보너스님, 그리고 진숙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책 내용 제가 올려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백팔십 페이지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권민창 작가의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 인생에서 여섯 번째 이야기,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 특유의 다섯 가지 태도에 대해서, 어, 두 번째까지 알아봤고요. 세 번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책임감이 있다. 자신의 몫은 무조건 잘 해내고 어떤 일을 맡아도 아, 이걸 나한테 왜 시켜라기보다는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라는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그렇기에 당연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스스로 찾고 자신의 임무를 백 퍼센트 완수한다. 아, 네. 보너스님께서는 뮤직숍 이백이십 페이지 또 필사를 이어나가신다고요. 네, 저는 어제 이어서, 음, 한글 반흘림체로 또 필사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오늘 한국 날씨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기 네덜란드 날씨는, 어, 정말 듣기와는 다르게 햇볕도 오후 내내 햇볕이 좀 가득했고요. 오전에는 비가 좀씩 왔지만 정말 좋은 날씨였습니다. 정말 가을 날씨 같았어요, 오늘은. 세 번째, 주어진 역할에 삼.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어떻게 한국은 좀 많이 추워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어진 역할에, 주어진 역할에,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어, 네, 인천 쪽은 지금 흐리고 비가 온다고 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최선을 다하고, 다하고, 예, 여기는 정말 날씨가 제가 첫날에 이야기를 안 해드렸지만 정말 한 시간 안에 햇빛이 쨍쨍 비쳤다가 또 갑자기 폭우가 쏟아졌다가 정말 그렇게 정말 시시때때로 그 날씨가 변하고 있습니다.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어, 그래서 여기 사람들은 그 뭐죠? 우산, 우산을 거의 쓰고 다니지 않습니다. 갑자기 내리기도 하고요. 또 갑자기 걷어서 날씨가 개면서 제가 여기 살아도 아마 우산을 들고 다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책임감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제가 말로만 들었을 때는 좀 이해가 안 됐는데 직접 와서 정말 이제 한 이틀 정도 생활해봤는데 책임감이 있다. 왜 정말 왜 그런지 또 알 수 있겠더라고요. 책임감이 있다. 자신의 몫은 무조건 잘 해내고 자신의 몫은 자신의 몫은 자신의 몫은 아, 비가 나오면 또 이제 좀 추워지면, 예, 시월달 이제 접어들었으니까 이제 정말 가을, 한참 가을, 그리고 늦가을, 그리고 조금씩 또 겨울이 오겠네요. 몫은 잘, 무조건 잘 해내고, 무조건, 무조건 잘 해내고, 잘 해내고, 예, 내일부터는 또, 어, 제가 여기서 또 일과가 시작됩니다. 음, 지금이, 어, 여기가, 잠시만요. 지금 저희 여기가 네 시, 그렇죠. 네 시 정도 돼서 아마 라이브는 하기 힘들 것 같고요. 잘 해내고, 어떤 일을 맡아도, 어떤 일을 맡아도, 저는 여기 시간으로 한 아홉 시 정도에 필사를 방송을 통해서 일단은 할 예정입니다. 어떤 일을 맡아도. 거기 되면 아마 한국은 새벽 네, 다섯 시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뭐 아무도 안 들어오셔도 어차피 이게 방송이 끝나면 자동으로 이렇게 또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음, 네, 녹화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맡아도, 어떤 일을 맡아도 어떤 일을 맡아도 아, 이걸 나한테 왜 시켜? 아, 이걸, 아, 이걸, 아, 이걸 나한테 왜 시켜? 아, 이걸 나한테, 아, 이걸 나한테 왜 시켜? 라기보다는 제가 지금 책을 가지고 온 상태가 아니고 제가 지금 제 노트북에 어, 미리 타이핑해 놓은 내용을 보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서 아마 띄어쓰기라든지 또 맞춤법이 좀 틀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라기보다는 그게 짐 하나라도 좀 줄이려고 안 들고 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책을 가지고 올 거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 아, 나한테 이걸 왜 시켜라기보다는 어떻게, 어떻게, 음, 이걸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오늘은 아람님이 또 오시지 않으셨네요. 해낼 수 있을까라는, 해낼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라는, 네, 보너스님께서 가을비가 그치면 그 후에 많이 추울 거라, 추울 수도 있다고 이렇게 한다고 또 날씨 또 공유해 주셨네요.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 라는, 라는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네, 저는 오늘, 어, 처음 이렇게, 어, 네덜란드에서 보내는, 어, 일요일 휴일이기도 해서 뭐 그렇게 멀리까지는 아직 제가 자전거가 없어서 멀리까지는 가지 못하고 정말 근방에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근방에 흐로닝언 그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 박물관에 뭐 여러 가지 작품을 또 좀 구경을 하고 또 이렇게 나오는 길에 기념품 가게 들러서 저번에처럼 또 연필, 펜, 뭐 노트 이런 거 조금 또 샀습니다. 네, 경민님, 아, 보너스님, 보너스님께서도 네, 감기 조심. 확실히 이렇게 가을이 변할 때, 바뀔 때 감기가 많이 걸리니까 보너스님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고민을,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아, 네, 진주님. 아, 네, 그러시구나. 진주님께서는 지금 늘 이 시간이 근무 시간이라서 집중을 못해서, 어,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또 나중에 또 시간 있을 때 녹화 보신다고요. 아, 네, 정말 또 감사합니다. 네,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서 또 적절하게 화면을 그리고 제 방송을 보시면서 또, 네, 글씨 연습하시는데, 필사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고민을 한다. 그렇기에 당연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스스로 찾고, 그렇기에, 그렇기에, 그렇기에 당연히, 당연히, 그렇기에 당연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해결할 수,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스스로 찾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방법들을 스스로 찾고, 스스로 찾고, 네, 스스로, 스스로 찾고, 스스로 찾고, 자신의 임무를 백 퍼센트 완수한, 완수한다. 자신의 임무를, 자신의 임무를, 자신의 임무를 백 퍼센트 완수한다. 백 퍼센트 완수한다. 완수한다.
네, 어, 같이 또 즐거운 시간 되시는지 또 궁금하고요. 네, 그러면 다음 책 내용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백팔십일 페이지로 또 넘어왔네요. 네, 백팔십일 페이지에 책 내용 공유해 드렸고요. 아, 네. 제가 여기에 다 해먹습니다. 어, 물론 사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매일 계속 그, 이렇게 또 사먹고 해먹을 수는 없어서 바꿔가면서 하는데, 일요일은 뭐 식비도 뭐 이렇게 비용으로 가능하지만 또 어제 같은 경우는 한식 라면도 끓여 먹었고요. 오늘은 계속해서 또 양식으로 밖에 나가서, 여기 음식이 되게 맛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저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백팔십일 페이지로 넘어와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은 자신이 소중하고 어떤 것이든 잘 해낼 수 있는 존재라는 스스로의 확신이 있기, 있기에 문제 해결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다. 자신이 맡은 일을 내팽개치지 않고 끝까지 고민하고 연구하며 해결할 방법을 찾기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을 맡겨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신뢰감을 듬뿍 준다. 네, 저는 이어지는 책 내용 또, 음, 네, 어, 점자체를 사, 사용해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받고, 아, 이게 사랑받고, 사랑받고, 네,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은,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은, 네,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은 자신이 소중하고, 자신이 소중하고, 네, 여기 생활하면서 가장 뭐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 게 확실히 영어죠. 자신이, 음, 자신이 소중하고, 뭐 영어만, 의사소통만 잘 돼도, 네, 이것저것 많이 좀 많이 물어가면서 여러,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중하고, 저도 뭐 영어가 엄청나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잘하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고 해서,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주저주저 하게 되고요. 소중하고 어떤 것이든, 어떤 것이든 그래서 뭐 그냥 네, 알아듣든 말든 제가 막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막 물어보고 하는데요. 뭐 어떻게든 알아는 듣고 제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하긴 하는데 너무 자주 그렇게는 <laughs> 못하죠. 것이든 음, 잘 해낼 수 있는 존재라는, 잘 해낼 수 있는 존재라는, 잘 해낼 수 있는, 뭐 사람이 여기는 그, 그렇게 어, 많은 도시가 아닙니다. 오늘 장, 장이 섰던데요. 장이 서가지고 제가 이렇게 잘, 잘 해낼 수, 잘 해낼 수 있는, 잘 해낼 수 있는, 시내 나가니까 사람 엄청 많더라고요. 잘 해낼 수 있는 존재라는, 있는, 잘 해낼 수 있는 존재라는, 뭐, 영어가 모국어다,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존재라는, 그래서 뭐 계속 학생 시절을 겪으면서 영어를 공부를 참 많이 한 것 같은데, 존재라는 글을 통해서, 뭐 시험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실제로 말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존재라는 스스로의 확신이 있기에 저희 영어 교육이 정말 바뀌어야 되지, 바뀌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스스로의 확신이 있기에 뭐 물론 네, 영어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지만 확신이 있기에 뭐 점차 정말 저희가 지구촌, 예전에 지구촌이란 말을 많이 썼는데 확신이 있기에, 확신이 있기에 저희 다음 세대들 아마 그냥 문제 능-, 해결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다. 문제 해결 능력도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뭐 동시통역이 가능한 그런 수준의 뭐 어플리케이션이 기계가 나오더라도 있기에 음, 문제 해결 능력도 실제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렇게 의사뿐만이 아니라 말뿐만이 아니라 감정 이런 것들도 저희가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해결 능력도 분명히 그런 데는 좀 한계가 있을 겁니다. 문제 해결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다. 굉장히 뛰어나다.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또 내일 일요일이고 해서 좀 많이 일찍 주무신 것 같은데 굉장히 뛰어나다. 굉장히 뛰어나다. 음, 자신이 맡은 일을, 자신이 맡은 일을, 네, 저는 지금 한글 정자체를 사용해서 국민창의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 자신이 맡은 일을, 자신이 맡은 일을 편선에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또 멀리, 정말 멀리 떨어진 네덜란드 흐로닝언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출장에 와 있고요. 자신이 맡은 일을 내팽개치지 않고 일을 거기에서 지금 어, 일요일 오후 네 시입니다. 오후 네 시에 이렇게 시작해서 필사 방송하고 있습니다. 일을 내팽개치지 않고, 내팽개치지 않고, 내팽개치지 않고, 내팽개치지 않고. 아, 네, 진주님 감사합니다. 진주님께서 정말 대단하시다고 어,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내팽개치지 않고, 네, 오늘 또 저희 정희님께서 또 댓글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 주셨던데 감사드리고요. 내팽개치지 않고 끝까지 고민하고 뭐 그 열정, 집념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던데 끊임, 죄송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고민하고, 아마 제가 처음 또 이렇게 나오게 됐으면 그냥 막, 예, 한 달 그냥 쉬자, 뭐 별일 없겠지, 뭐 그냥 바쁠 거니까 이렇게 했지만 내팽개치 꼭 끝까지 고민하고, 음, 제가 저번에도 같이 네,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에 있을 때 고민하고 저기 울산이나 저기 목포에 이렇게 출장 갈 일이 있었을 때 그때 준비를 좀 해, 해서 실제로 방송을 했었고요. 연구하며 해결할 방법을 찾기에 해결함, 연구하며 또 그때 그 경험이 또 저한테 도움이 되어서 어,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도 음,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대단하기보다는 어, 정말 하고 싶어서 <laughs> 하고 싶은 거는 꼭 예전엔 참 양보하면서 또 미리 겁먹고 겁먹고 포기 이렇게 했었는데 연구하며 해결할 방법을 찾기에 해결할 방법을 찾기에 저도 뭐 이렇게 지금 오늘 글 쓰는 것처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마음을 갖고 우선 예전에는 그냥 포기를 해버렸는데 이제는 해결할 방법부터 생각을 해보고 이리저리 미리 먼저 좀 알아보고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챙기고 하니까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해결할 방법을 찾기에 여러분들도 아마 네, 조금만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일들 그런 일만 이렇게 좀 찾으시면 저보다 훨씬 더 계획성도 있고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법을 찾기에 네, 오늘의 마지막 문장 되겠네요. 방법을 찾기에 음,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을 맡겨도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laughs> 필사는 우리가 멀리 타국에서 방송으로 이렇게 생방을 한다는 자체가 영광이죠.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지금 계시는 진숙님, 그리고 보너스님, 그리고 진주님 같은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하고 늘 이렇게 호응해 주시는 피로분들이 있기에 또 제가 네, 할 수 있는 거라고 또 생각해 주셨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그게 또 하나의 큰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만들어낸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고 네, 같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라고 네, 생각해 주시는 게 또 가장 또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그 부분에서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네, 사람들은 어떤 일을 맡겨도 어떻게 오늘 좀 내용과 좀 비슷한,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맡겨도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을 맡겨도 어떤 일을 맡겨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신뢰를, 신뢰감을 듬뿍 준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있을 것 같은, 있을 것 같은 신뢰감을 듬뿍 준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 되겠습니다. 네, 신뢰감을 듬뿍 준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여기 네덜란드 정말 이렇게 멀리 와서 또 원고지에 또 샤프 이렇게 사용해서 라이브로 필사한다는 것, 전 세계에서 처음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갑자기 좀 또 뿌듯하고 막 어깨도 무거워지고 그렇습니다. 신뢰감을 듬뿍 준다. 오늘의 마지막 또 단어가 되겠습니다. 듬뿍 준다. 네, 정말 저를 통해서 하면 된다. 뭐 너무 거창한 게 아니고요. 관심이 있으면, 관심 정말 좋아하면 관심을 갖게 되고, 관심이 있으면 또 좀 어려운, 조금 어려운 것들은 피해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떻게 저 오늘 이렇게 보시면 귤을 똑같이 생겼죠. 네. 오늘 장이 서서 오는 길에 갑자기 귤이 먹고 싶어서 스무 개에 이 점 오 유로 했거든요. 지금 환율이 올라서 한 삼천 원 조금 넘겠네요. 확실히 물가는 여기가 좀 많이 비쌉니다. 귤이 먹고 싶어서 몇 개 까먹다가 또 이렇게 또 필사하다가 또 좀 더 저녁은 먹어야 되네요. 저는 또, 또 나가서 또 먹을 걸 좀 찾아보고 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일, 네, 오늘이 첫째 일요일이고요. 음, 저는 또 네덜란드 사는 라이브 두 번째 방송이기도 했고요. 오늘도 네, 정말 무사히 또 좋은 책 내용 따라갈 수 있게 되어서 저도 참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네, 그리고 여전히 또 계속해서 같이 해주시는 선임님, 그리고 진숙님, 음, 그리고 진주님, 그리고 보너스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네, 대사랑님의 그 사랑이 듬뿍 느껴진다고 하는데, 네, 뭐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밤이 이제 많이 늦, 늦으셨겠네요. 그러면 저 인사하고 또 내일 정말 한 주 첫 번째, 시월 첫 번째 한 주, 혹시 또 많이 추워질 수도 있으니까 늘 음, 날씨 예보 보시면서 옷 따뜻하게 챙기시고요. 저는, 어, 내일부터는 또 녹화 방송으로, 만약에 생방을 한다면 세 시, 네 시, 다섯 시, 아니겠다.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정도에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그러면 또, 어, 다음 토요일에 라이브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